오늘은 드디어 사회라는 전쟁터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다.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준비했던가. 나도 이제 이들처럼 당당히 사회의 일원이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나쁘지 않아, 이 공기. 전쟁터에서 살아남으려면 나도 적응해야지. 이 정도 빌딩이라 첫 시작치고는 나쁘진 않군. 비백삼 호라고 했지. 음, 지하라. 데이터 센터인가 보군. 아주 중요한 부서지. 인서울 사 년제 컴퓨터과 전공인 나에게 제법 어울리는 일이겠군. 루, 시, 기, 획? 음, 왜 나밖에 없지? 번호가 사백오십육 번인데.
벌써 다 도망가고 사백오십육 번째야. 쟤는 반드시 잡아야 해.
사백오십육 번 들어오세요.
싸하다. 뭔가 잘못되고 있는 느낌이다.
루씨뽕작 루씨뽕작 루씨뽕작.
얼떨결에 첫날부터 회식을 와버렸다. 합적인 건가? 역시 인재를 알아보시는 안목. 술에 취한 내 선임이 티엠아이를 남발한다.
내가 누군 줄 알아? 장차 이 회사를
사장의 조카, 일명 낙하산, 나름 유학파. 사장은 대기업 출신인데 뒷돈 먹다 잘림. 그 옆이 바로 뒷돈 준 거래처 부장이란다. 이 회사의 실질적 브레인, 팀장님. 뭐지? 전 직원이 이게 끝인가? 아니겠지. 팀원만 이 정도겠지.
자, 그럼 전 직원이 힘을 합쳐 화이팅 해보자고.
큰일이다. 집에는 대기업 붙었다고 했는데.
다 같이.
건배!
어머니, 전 어떡하죠?
루씨뽕작 루씨뽕작 루씨뽕작.
결국 사실대로 말하지 못했다. 하지만 같은 건물이니 완전 거짓말은 아니다. 아니야. 지금이라도 튀어야 하나. 그래. 작지만 회사는 회사다. 뭐든 배울 건 있겠지. 좋아. 적당한 긴장감. 사장님까지 한 공간에 있는 가족 같은 분위기. 역시 대기업 출신이라 집중력이 남다르시군. 과연 부장님은 어떤 전략을 고민하시는 걸까? 중견기업 출신의 노하우가 정말 기대되는군.
오구 씨, 잠시만 이리 와요.
팀장님 호출. 드디어 첫 업무인가? <laughs> 그래, 여기서 멋지게 성공하면 대기업에서 나를 서로 스카우트하려고 난리가 나겠지. <laughs>
우리 회사는 직접 선별한 물품을
바이럴 마케팅과 네트워크 판매 전략을 ai로 그냥 에스엔에스로 물건 파는 회사다. 역시 그냥 튀었어야 했나. 근데 저 자식은 왜 자꾸 샘플을 먹는 거야?
루씨뽕작 루씨뽕작 루씨뽕작.
나의 첫 업무는 고객 응대다. 는 무슨 일주일째 매일매일 댓글 오백 개씩 달고 있다. 지금 우리 회사의 주력 상품은 개껌이다. 일곱 가지 맛으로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이게 아니지. 하루 종일 댓글을 달다 보니 입에 붙어버렸어. 그런데 저 자식은 왜 댓글 안 달고 놀고 있는 거야? 이 회사는 나 아니면 돌아가질 않는군. 아, 아니야. 내가 무슨 생각을. 하루빨리 튀어야지. 틈만 모여봐. 아니 뭐야. 인스타 팔로우가 삼만? 내가 일주일 동안 개고생하며 단 댓글이 고작 삼천 개인데 이럴 수가. 역시 잘생기고 귀여운 게 최곤가. 아, 어머니.
오구 씨, 지금 개껌 우유 맛 천 개 추가 발주 좀 넣어줘요.
그래, 난 나를 증명하면 되는 거야. 비교당하지 않겠어. 천 개라고 했지. 그럼 공이 세 개. 사 년제 출신인 나에게 이건 아주 간단한 일이지.
뭐야? 누가 백만 개를 발주한 거야?
으아. 아, 어머니.
루씨뽕작 루씨뽕작 루씨뽕작.
개껌 사세요. 인기 최고 우유맛 개껌이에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상품은 저희 회사의 주력 상품으로 하, 아직 삼백 개도 못 팔았다. 나의 발주 실수로 개껌 백만 개가 와버렸다. 너무 놀래서 책임지고 팔아오겠다며 뛰쳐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힘들 줄이야. 어머니, 전 못난 놈이에요. 회사를 망하게 하다니. 어, 뭐지? 이 분주한 분위기는? 투 플러스 원 이벤트 기획안. 뒷골목 총판 라인 풀가동.
자, 달콤한 우유맛 개껌. 지금 주문 폭주입니다.
맞아. 이들은 모두 전쟁터에서 살아남은 현역들이었어. 오랜 시간 호흡을 맞춘 듯 빈틈없이 돌아가고 있잖아. 아, 겉만 보고 판단하다니. 준비가 안 된 건 바로 나였어.
돌아와서 다행이군. 걱정 말게. 신입한테 책임 못 질 일은 안 맡기니까.
간만에 영업하니 도파민 터지네.
같은 실수 두 번은 못 참아요.
이게 회사구나. 크기 문제가 아니었어. 모두가 프로야.
아참, 오구사원. 당분간 월급은 개껌으로 받아가게.
루씨뽕작 루씨뽕작.
루씨뽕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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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씨뽕작.